안녕하세요. 대업의 이진욱입니다. 지투파워 본격적으로 미국 시장에 진출을 알렸습니다. 이 미국 에너지 기업과의 MOU 소식이 있었는데요. 오늘 아쉽게 상한가 마감을 하지는 못했지만 오늘 어떤 소식이 있었는지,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알아야 되는 포인트는 무엇이 있는지 영상을 통해서 오늘 바로 확인해 보시죠. 어제 저녁에 미국 파이브스톤 에너지 그룹과 이 MOU 체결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래서 해당 내용을 보게 되면, 자, 지투파워는 MOU를 통해서 미국 파이브스톤 에너지 그룹과 관련된 사업에 관련된 세부 사항에 대해서 합의했다. 그래서 합의 중요 사항으로 보게 되면 지투파워의 자금 투자 부분, 그리고 미국 시장의 공급 및 유통을 내용으로 하고 있다라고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일단은 투자 자금만 보게 되면 300억 정도로 사실 그렇게 큰 숫자는 아닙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미국 시장에 진출했다. 그러니까 미국 시장에 이제 공급과 유통을 한다라는 것은 내수 시장에 집중을 하고 있던 이제 지투파워가 수출로 통해서 매출의 확대를 일으켜질 수 있다라는 것을 내포하게 되겠고, 특히 이런 신재생 에너지 ESS와 같은 사업 같은 경우는 미국 시장이 우리나라 시장보다 월등하게 크기 때문에 이거는 분명히 아주 큰 호재로 작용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지투파워가 하고 있는 수배 전반부터 해서 이런 태양광 발전 시스템, 그리고 아주 중요한 ESS에 대한 모든 제품에 대해서 사업 협력을 같이 하겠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정 사업 부분에서만 하는 게 아니고 이런 신재생 에너지와 관련된 모든 부분에 있어서 사업 협력을 내용을 담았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지투파워의 몸값이 올라가는 소리가 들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호재거리를 찾아보게 되면 이 현재 나와 있는 이 파이브스톤 에너지 그룹 있죠. 사실 여기가 그렇게 막 큰 대기업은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처음 들어보셨을 건데 그렇게 막 유명한 회사는 아닙니다. 여기가 한 중소, 한 중견기업 정도 되는 신재생 에너지 회사인데 이 회사랑만 MOU를 맞았다라고 하면 사실 뭐 그렇게 큰 건가? 이렇게 또 생각할 수는 있지만 중요한 건 뭐다? 컨소시엄을 구성을 해서 해당 회사뿐만 아니라 이 특히 사모펀드 43조 원 규모를 자랑하는 이 GM이 또 운용사가 같이 참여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네 이런 사모펀드가 보통 같이 참여하면 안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얘네들은 절대 손해보고 나가지 않는다. 그래서 그만큼 사업을 어떤 식으로든 성장시켜 놓을 확률이 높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분명히 긍정적인 부분으로 작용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투파워의 매출 구성을 보게 되면 오로지 내수로만 다 찍히고 있는 거 보이죠. 수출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매출 구성원의 내수가 아니라 수출 부분이 찍힐 가능성이 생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 이 미국 시장으로 신재생 에너지로 진출을 한다라고 하면 저런 에너지 기업이 한 곳뿐만 아니라 이제 여러 곳으로 계속해서 다수의 계약이 나올 수 있겠고, 그럼 우리가 이제 흔히 미국에 알고 있는 큰 에너지 대기업과도 계약도 향후에 바라볼 수 있는 중요한 교두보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지금 현재 매출 비중이 이제 수배 전반이랑 태양광 발전 시스템 이쪽에서 많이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우리가 향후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이 이 바로 인버터랑 ESS 요 시장을 굉장히 주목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ESS라고 하게 되면 에너지 저장 장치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흔히 뭐 태양광이라던가 뭐 풍력 같은 거를 돌려가지고 전기를 받아오잖아요. 그러니까 전기가 생산이 되면 그걸 어디다 저장을 해야 되는데, 이 저장을 해두는 시스템이 바로 이 ESS 에너지 저장 시스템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최근에 이 ESS 저장 시스템의 발전 속도와 시장 전망치가 굉장히 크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 ESS 시장 전망치를 보게 되면 23년도 기준으로 185기가와트였는데 이게 10년 뒤를 보니까 무려 5배 가까이, 4배 가까이 성장하는 연평균 30% 이상 성장하는 시장의 전망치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전망치가 굉장히 높냐라고 하게 되면 현재 우리가 계속 이 빅테크, 미국 빅테크 기업들이 골머리를 앓고 있는 게 뭡니까? 바로 이 전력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즉 에너지 문제에 지금 현재 씨름을 하고 있다. 그래서 AI 발전 기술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전력이 소모가 되는데 이 전력을 감당하기 위한 에너지가 현재 필요한 상황이죠. 그러면 에너지를 많이 필요하다라는 것은 그 아래 단에 있는 에너지를 저장하는 이런 ESS에 대한 시스템, 이런 시장이 자연스럽게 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기차 시장이 막 개화하고 막 엄청난 성장을 이뤘을 때 에코프로 그리고 에코프로비엠이 크게 상승을 했잖아요. 그래서 제2의 에코프로가 누구냐 하게 되면 이 ESS 시장에서 관련주가 나올 확률이 높다, 뭐 이렇게 시장에서 떠돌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그만큼 현재 ESS 시장의 전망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지투파워가 이 ESS 그런 뿐만 아니라 신재생 에너지에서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를 보게 되면 얘네들은 이제 그 CMD라고 해서 감시 진단 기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 뭐 ESS라던가 뭐 태양광 발전 시스템 안에 뭐 화재라던가 고장 원인 뭐 여러 가지 부분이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이거 신호를 검출해서 이 데이터를 수집해서 이 확보한 것을 가지고 모니터로 보여주는 그래서 한마디로 이런 사고와 감시 진단이 가능한 모니터 솔루션을 내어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니터를 통해서 이런 대시보드나 수요 전력 관리를 이런 식으로 하게 되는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그럼 이제 신재생 에너지라든가 ES 시장이 커질 때마다 지투파워도 함께 성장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게 된다. 그래서 ESS를 직접적으로 만들어서 뭐 직접적인 수혜가 된다라고 보기엔 좀 어려울 것 같지만 어쨌든 간에 간접적으로 시장이 커지면 함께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 이 정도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차트로 들어와서 포인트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투파워가 오늘 이제 오후에 상한가를 닫았다가 다시 좀 풀리는, 결국에는 마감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런 이유가 저는 결국에는 뭐다? 오늘 좀 지수 자체가 굉장히 불안정했다. 코스닥이 2.8% 빠지고 오늘 상한가 가는 종목들도 대부분 위에서 매도 물량이 굉장히 출현이 많이 되게 되면서 결국에는 상한가로 마감하지 못한 종목들이 대거 발생했고, 우리 지투파워 역시 마찬가지로 흐름이 비슷하게 양상이 흘러갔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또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어제 이제 저녁에 해당 사실이 나왔는데 문제는 뭐다? 그 해당 소식이 나오기 전부터 누군가는 알고 매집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닥에서부터 이 5,000원 초반대에서부터 누군가 이런 매수한 흔적이 있죠. 그리고 나서 주가의 갭을 띄어서 어느 정도 좀 차익 실현하는 것 같은 물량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참 이 주식이 참 뭐라고 해야 되냐면 기울어진 운동장이다. 누군가는 이미 지투파워의 호재가 나올 걸 알고 매수를 하고 이미 호재가 나왔을 때는 갭이 27%, 뭐 20% 뜨게 되면서 기존의 아래에서 산 보유자가 아니라고 하면 사실 전혀 알 수 없는 내용들, 이런 것들을 보면 여전히 기울어진 운동장, 개인들이 돈을 벌기 어려운 시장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이어서 지투파워의 포인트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좋은 소식으로 좀 상방으로 잘 일으켜졌는데 중요한 거는 추세 자체는 사실 하방이에요. 그래서 현재 계속해서 아래로 떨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사실 저항을 맞은 가격대가 이 추세 자체의 상방의 저항선을 맞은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 해당 구간을, 그러니까 한 요쪽 대예요. 요쪽 대를 뚫어내지 못하면 추세는 그대로 성질을 유지하려고 하는 힘이 있기 때문에 조정세가 또 나올 확률도 우리가 생각을 항상 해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다? 이 하락이 지속되고 있는 추세를 깨고 이제 상방으로 돌아설 거냐, 아니면 그대로의 하락 추세를 이어낼 거냐. 그러니까 여기를 생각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좀 다르긴 한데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바닥에서 뭐 호재가 떠서 이렇게 올라왔다. 근데 이제 하락 추세를 맞고 이렇게 그대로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또 떨어져서 하락 추세를 지속할 거냐, 아니면 이제는 하락 추세를 끝내고 거래량도 들어왔기 때문에 상방으로 다시 돌파를 할 거냐. 그래서 이게 이제 중요한 지투파워의 가장 큰 문제다. 만약에 여기서 그대로 떨어지는 거면 다시 또 조정이 계속 되는 거고, 그게 아니라 이제는 어느 정도 여기서 매물을 받았다가 이런 식으로 N자 파동으로 뚫어 올린다. 이렇게 되면 이제 완전히 다시 상방으로 가는 좋은 지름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지투파워 넘어야 될 길은 아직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요쪽 가격대죠. 제가 봤을 때는 이 9,000원에서부터 10,000원대에서 이 매물이 상당합니다. 아마 개인의 대부분 주주분들도 요쪽 가격대일 확률이 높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주가가 여기까지는 올라올 수 있을지언정 또 여기 구간에서는 또 한 차례 매물을 받으면서, 그러니까 저항을 받을 확률이 높다. 그래서 그만큼 단기간에 막 연속된 상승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굉장히 긴 시간에 좀 시간이 걸릴 수 있다라는 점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지투파워가 발표한 내용에도 보게 되면 뭐였죠? 새로운 이제 수출 확보를 하는 건데, 이게 사실 수출 확보를 하고 투자 받고 납품하고 실적까지 내는 기간까지 꽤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그 기간까지 우리 주주분들 좀 시나리오나 전략 한번 잘 짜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